안녕하세요. 리니지M 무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할매 형님 거, 네, 저희 할매 형님 거 그 천일 패키지 한번, 네, 팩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보다, 네, 변신이 귀하기 때문에, 네, 인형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거 어제, 어제 제가 형님 그 에틴 블루까지 뽑았네요. 아, 아닙니다. 네, 따위 괜찮습니다. 우리 형님 거 어제 또 에틴 블루가 떠가지고 느낌이 좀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인형팩도 한번. 신섭만 있는 거 아니에요. 전섭 다 있습니다. 네, 꼬르망델님 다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형님, 한번 골라보세요.
싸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뭘 한번 갈까요? 본주님 한번 고르세요. 하나는, 하나 좀, 하나는 항상 우리 본주님께 제가 그 선택권을 드리기 때문에 일 번.
왜요?
네.
왜요?
그래도 또 어쨌든 맡겨주신 그, 어? 색깔 좋다! 야, 색깔 좋은데? 나는 보너스. 두 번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치-, 와이프.
나는 이거.
네, 와이프 손을 한번 좀 빌어보겠습니다. 계속 한번 까보세요. 네, 와이프가.
그리고 이거.
네. 일 고급이 저기서, 저기서 저렇게 빨리 뜰 줄이야. 네.
아우.
어, 이거, 어, 예, 계속하세요.
아우. 네네.
네. 일 고급이 여기서 뜨면, 일 고급이 거기서 뜨면 안 되는데요.
아,
자. 좋습니다. 와이프가 약간 좀 금손이기 때문에, 예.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어?
아,
어? 아, 이 고급, 어, 이 고급. 선방했어, 이 고급. 자, 선방했어.
어휴.
가, 가세요. 네네네.
어휴.
네, 빨리 하세요. 오버하지 말고. 네, 약간 오버하네요.
띵.
네. 어, 색깔 나쁘지 않아요.
띵.
띵, 띵, 띵. 자, 이 고급이면 선방이에요, 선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이게 정상이지. 이게 정상이에요. 삼 고급까지는 안 나오겠지. 그렇지.
아.
자, 괜찮습니다. 다 나머지 거 빨리 까세요.
<clears throat> 해도 됩니까?
좋습니다. 네. 그렇지. 이 고급이면 선방이 선쳤지.
빡빡.
네, 세 개를 동시에 한번 갔는데, 어, 고, 일 번?
어? 아, 어, 아.
일 번, 네, 그렇죠. 일 번, 일 번. 네, 이 고급의 구 일 번, 네. 네, 상당히 선방했으면 선방했고요. 네, 선방했어요.
한 번 한 거야?
네, 선방했, 선방했고, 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뽑기 팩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방은 했고요. 네, 오늘 열두 시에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상타, 상타예요. 사실 일 고급의 십 흰딱이 정상인데, 이 고급이면 상당히 상타 친 겁니다.
오스텐닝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한번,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리 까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갑니다. 자, 보너스부터 갈게요. 색깔은 이뻐. 색깔은 이쁘죠? 네. 색깔은 참 이쁘나.
네.
네, 페이퍼맨으로 시작했고요.
네,
네, 페이퍼맨으로 시작했습니다. 어, 최소 고급이에요. 여기서 혹시, 자, 여러분 돌리는 스-, 이거, 여러분들 이거요? 이거가, 아, 여기서 한 번 더 미끄러졌어요. 끝났네요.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 천일 패키지 천일이라는 걸 빼면은 괜찮아요. 끝났습니다. 일 고급 나왔어요. 끝났어요. 끝났네. 여지없네요. 여러분들. 일 고급 십 흰딱 나왔습니다. 천일이란 그 기념일을 빼면은 괜찮은 패키지 같아요.
했던 말 그만하세요.
아, 물어보시니까. 어?
아, 그래요?
어, 예. 어, 약간 설렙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아, 어, 좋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요? 어, 이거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속가 색깔이 아니네. 그렇죠, 그렇죠. 여지 없어.
아,
여, 여지, 여, 여지 없어요. 역시 일 고급 십 흰딱이.
보라색 겁나 넣어놓고 진짜.
이게 엔씨 장난. 일 고급 십 흰딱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일 고급 십 흰딱이 정상이에요. 어, 선방했다, 선방했어. <laughs> 자, 이 고급, 이 고급이네요. 선방했어, 선방이에요. 이 정도면 선방이에요. 벌써. 네, 벌써 일 봤습니다.
이 정도 번개 쳐야, 네, 번개 쳐야 뜹니다.
어, 삼 고급. 야, 잘 떴네, 잘 떴네. 여러분, 잘 떴어요. 이 정도면 선방이에요. 삼 고급이면 성공했어요. 네. 번개 일단 안 치네요. 어, 사 고급 갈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님, 오!
오, 오 고급. 오, 사 고급인데? 어, 이 정도면 서-, 핵상, 핵상타인데?
어?
어, 이 정도면 우리가 뭐 해야 되나?
어,
어, 오, 오, 이 정도면 개이득인데요?
오!
어, 색깔 이쁘다!
어, 두 개가 없네?
어?
흰 딸기가 없네?
아, 약간, 어, 약간 이거는 좀 전 거, 이거 여섯 번째 거는 되게 좀 약간 좀 떨렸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 핵상타인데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핵상타입니다. 이거는 캡처 갈게요. 네. 이 정도면, 네, 일반에서 고급 중에 고급 육 고급이면 이거 핵상타예요. 육 고급의 적이면 한번 합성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일반은 그냥 돌리고요. 네, 여지 없네요. 합성 확률을 다 완전 죽여놨기 때문에 여지 없습니다. 네, 역시 여지 없습니다. 합성 확률을 다 죽여놔서 네, 역시 안 뜨네요. 네, 역시, 역시 안 뜹니다. 한번 이번에는 저기까지 변신까지. 합성 확률은 제가 어제 오늘부터 해가지고 쭉쭉 보니까 고급에서 희귀 확률이 열 번 정도 했는데 한 번도 안 뜨더라고. 예, 확률 진짜 거의 바닥이에요. 바닥. 네, 거의 바닥을 다 꺾어놨습니다. 두 번 돌리나? 자, 뭐 마지막 저길 것 같은데요. 금슬 떠나? 그렇지, 이게 정상이지. 야, 이래, 이래 진짜 안 치더라고. 그쵸? 이게, 이게, 이게 맞아. 이렇게. 이게 맞지. 역시 육, 역시, 네. 역시, 네. <laughs> 다시 제자리 걸음 됐네, 여러분들. 아까 분명히 시작할 때 고급 세 개였는데 패키지를 통해서 두 번 돌리고 나니까 다시 고급 세 개가 되는, 네, 원상복귀가 됐습니다. 네, 원상복귀가 되면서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천일 패키지 세 개 깠는데 네, 희귀 하나 떴고요. 나머지 한번 더 인장들은 다 사씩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어렵긴 한데 한번 인장들부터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이게 정상입니다. 자, 오까지 가면 좋아요. 그렇죠.
그렇지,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지금 비티는 사실 오, 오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오가 뜨면은 따닥으로 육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뜨면은, 아, 역시 여지 없네요. 자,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본 오래 동안 입었던 견갑을, 낡은 견갑을, 이게 옷 떠주면 이득인데, 하나, 둘. 아이, 견갑 업은 좀 실패했습니다. 견갑 업은 실패했고, 하나하나씩이라, 네, 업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 이제는 방어 반지 네 개 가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그냥 가. 푸기가, 푸기, 푸기가 귀하니까 푸기로. <clears throat> 악세가 생각보다 잘 안 뜨긴 한다. 갑니다. 아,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이러면 좋지. 오히려 일부터 날아가면 좋아요. 세 개 있는데 똑같이만 가도 좋겠다. 첫 일부터 날아가 버리네. 그렇지. 암흑기사는 방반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역시 확률. 아, 역시. 암기는 방반이 좋아요. 일, 일. 그렇지. 이. 자, 여기서 리덕 일만 올려도 개이득이지. 아, 여기서 고민이 되네요. 축을 만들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자, 하나만 올라가면, 하나만 올라가면 되는데, 하나만 올리면 리덕 일이다. 하나만, 리덕 일. 리덕 일! 에이. 요정은 용반이 좋아요. 아. 결국은, 네. 결국, 네, 스펙 up은 실패했습니다. 네. 스펙 up은 실패를 했고, 아쉽지만, 네. 그래도, 네, 천다이아 패키지를 통해서, 네, 또 성수를 좀 얻었고요. 그래도 또 이것도 드래곤의 드다도 오십오 개 또 성공을 하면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그러니까 천인이라는 그거를 빼면 되게 안 좋은데, 아, 천인이라는 걸 빼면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천인이라고 하면 얘네가 뭐, 뭐 돈 안 들이는 패키지를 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냥 일반 우리가 패키지로 여태까지 냈던 걸 생각해보면 성수 열 개에다가, 네, 아, 성수 한 개에다가 축복 성수 한 개, 대자 한 개에다가 그 다음에 드래곤의 성수 이거를 열 자를, 열 개를 주기 때문에, 네, 그래도 좀 드답값을 생각을 하면 이거는 그 자체만은 그렇게 나쁜 적은 아닌데, 천일인데도 이런 걸 내놔서 좀 엔씨를 좀 욕을 좀 먹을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뚝배기 언니 거, 제 거, 그 다음에 레이처 언니 거까지, 니크 언니 거까지 해가지고 세 개 계정 한번 까봤고요. 네, 확률은 역시나 최악이었다는 걸 또 알려드리면서 패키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